가운데 삼각. 다리밑 한 명 봐야지. 텐트가 보고.
라이트 하나.
가운데 라이트 하나 보인다. 다리밑 스팅 하나. 가운데 일 점이랑 라이트랑
셋. 야, 이거 태시 먹혔다.
셋이 먹혔대.
돌려야 돼. 태시에 후방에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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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내가 찌를래 했는데, 씨.
이게 셋, 아니, 씨발, 이게 맞아?
후방 셋이다.
음. 축복 드릴게요. 아니다, 그냥 들어가.
할래. 들어왔어. 에? 에?
이게 뭐냐?
야, 하나 안 들어왔다. 하나 안 들어왔어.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예, 예.
와!
어, 내가 안 들어왔다. 어, 이제 로그인했네, 씨.
아, 간 찍어. 나이스. 야, 묶어, 묶어. 자, 자, 시기봉진으로. 야, 성관 보지 마.
얘 진짜 뺐어요?
아, 야, 근데 협상이 왜 이렇게 느리냐? 아니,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저 새끼? 아니, 씨야, 뭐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후방 안쪽 스폰.
나, 나 랩인데?
야, 야, 나와봐. 야, 동현아, 니가, 아니다, 아니다. 주영이가 보자, 주영이가 보자, 일단. 야, 녹이자, 녹이자. 레비 와봐, 레비 와봐, 빨리.
아니, 대시 아무도 안 보는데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빼자, 빼봐, 빼봐. 야, 관, 관 부시고, 관 부시고, 관 부시고, 관 부시고.
정말.
야, 후방 넷이야, 후방 넷이야, 후방 넷, 후방 넷, 후방 넷, 후방 넷이야, 후방 넷.
후방에 넷.
야, 팔라딘 어딨어? 씨발, 나 태시 죽겠는데, 이거.
가운데 셋. 가운데 셋.
야, 이거 주영이랑 나 버틸게. 나 주영아, 나 질주 없다. 야, 뭐야.
가운데 셋이야.
대, 대태 먼저 잡으러 간 것 같은데?
예, 가운데 셋이에요. 지금 보이는 거. 아, 다 보인다, 다 보인다. 대퇴 다섯.
예, 야, 주영아, 나 다리밑부터 막을게. 너 가운데까지 먹어놔봐. 나 다리밑 완전,
한 명 안 보이는 거 같아.
저아 쪽에 둘, 저아 쪽에 둘이야.
다리밑 완.
가인 템퍼, 가인 템퍼.
오케이. 주영아, 나 이제 성광 받는다.
셋, 셋, 셋.
다리. 오케이. 얘네 먹었다. 나 이거 완전 다리밑 안에서 먹, 막고 갈 거야, 이거. 오케이, 후퇴할게. 나 질주 없어. 나 질주 없어. 다리밑 라이트 하나.
가운데 스팅 하나. 아니, 둘이다, 둘.
야, 나 후방에 있을게.
지영형 쪽에 둘.
나 그냥 후방에 있을게.
가인 템퍼, 여기 가인 템퍼.
거기 스팅 돌 것 같아.
여기 라이트 간다.
나이스. 오. 무빙 좋고. 다리미
야, 나한테 셋, 나한테 셋, 다리밑 셋, 다리밑 셋. 주영아, 다리밑 셋. 이제, 이제 간다. 후방에서 라이트 축복 들고 간다. 정면, 정면, 정면 다시야. 정면 다 넷이야. 정면 넷이야.
어.
스팅 촉수 있어. 스팅 촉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
나 후방 안 쳤어.
나 스포. 나 태시 스포.
뺐어.
왜 안 죽어?
야, 죽는다. 지하 죽겠다, 얘들아. 지하 도와주러 가, 빨리.
아니, 여기 셋이야. 이거 그냥 다 뺄 것 같은데?
다 뺐다, 다 뺐다.
야, 후방에 하나 있다. 후방, 후방에 저거 질주만 빼자, 주영아. 나이스. 야, 가운데 하나 돌렸어. 얘들아, 다리 밑, 야, 태시부터, 태시부터.
네. 네. 이거 축복 드릴게요. 잠시만. 지금 아니, 아, 가요, 가요, 가요.
아, 예, 팔라 있다. 밑에 붙어봐.
떨어졌어요?
어, 밑에 붙어봐. 나 그냥 걸어갈게. 까비. 아, 까비. 야, 이거 정면 둘, 정면 둘, 정면 둘이야.
나 올라왔어?
나이스, 도경이. 야, 야, 태시부터, 태시부터.
간.
어, 주영이 돌고, 주영이 돌고. 야, 태시 하나 더 있어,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정면에 하나 있고, 주영이가 크게 돌았어, 얘들아. 이거 정면 빨리 밀어야겠다.
예, 정면 먼 같이 갈게요.
아, 씨발, 저거. 개 같은 새끼, 저거. 야, 후방 둘인데, 얘네?
폭주 있지.
후방 둘이다. 다리 밑 한 명만.
후방 둘, 후방 둘.
다리 밑 한 명. 아니다, 아니다. 후방 태시 간다, 태시 간다.
아니, 간 찍혔나?
아, 아니, 안 찍혔어.
다리 밑 하나 안, 안 찍혔, 안 찍혔어.
안 찍혔어. 다리 밑 간다.
다리 밑 지금 간다.
니 질주, 질주 있다고 생각해.
라스트, 라스트.
질주 있다, 질주 있다.
뺐어.
나이스. 조심, 조심. 나 이거 가운데 성강.
턴 다리 밑 하나.
다리, 다리 밑에 뭐 하나 있다. 아, 야, 가니 녹여보자. 아, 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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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야, 빼봐, 빼봐, 빼봐.
네. 쭉 뺄게.
아, 씨발, 주영이 계속 막아.
가운 어.
<laughs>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야, 라이트, 오른쪽, 라이트.
하이트 옆잘. 했어, 했어.
주영이 들어가봐.
여 옆에 하나.
어, 나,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많이 막았어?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야, 아래, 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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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길 좀 앞에. 날렸어. 야, 나 이거 상자 올라갈게. 앞에 좀 봐줘. 앞에. 기관 좀 앞에 봐. 야, 스틱만 조심해봐. 스틱 조심해봐.
뒤에 템포 올라왔어.
템포 올- 날렸어. 템포 날렸어. 템포 날렸어.
앞에 가니, 앞에 가니, 앞에 가니. 날갈이야.
나 장전, 나 장전. 야, 짤 준비해봐, 얘들아. 째봐, 째봐. 지금 째봐. 지금 째봐.
아, 공세 겹친다.
템포 선중, 템포 선중 빼봐.
나 일 점 쓰는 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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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먹었어? 아, 가운데 먹. 야, 이거 후방에서 야, 지르지 마봐. 도경아, 지르지 마봐.
예.
앞에, 앞에 봐봐. 야, 주영아, 네가, 네가 거기 봐줘. 나 이거 상자 올라갈게.
여기 가, 간이 일 조.
내가 또.
간이 일 조.
반 있다 이제.
여기 간이 일 조. 아직.
노촉, 노촉. 촉수 없어.
얘 태, 일 좀 태시 간다.
아, 미안해.
이겼어.
아니야.
와, 나이스. 주영아, 이거 녹화하고 있어.
나
야, 후방,
나 리스폰.
후방, 후방 스폰.
야, 도경아, 도경아, 나 있어. 도경아, 나 있어. 헤비 해봐, 헤비 해봐. 도경아, 살았다.
두 명 질주
얘네 질주 두 명 빠진 것 같은데? 한, 한 명 빠졌나? 두 명 빠졌나?
한 명 빠졌어요. 일단
들어간다, 얘 들어간다. 이거, 이거 땅에 붙어봐. 헤비, 헤비 쪽폭 줘봐.
땅팔 하나, 땅팔 하나야.
아, 미안. 야, 땅풀. 질주 끼고 간다. 정면, 정면. 아, 못 잡겠다.
야, 나 못 봐. 나 먹고 있어.
뭐 더 묶여 있어가지고 못했어. 한 명 뗀다.
아, 미안해. 아, 간이를 못하겠다, 내가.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캐리.
아니야.
야, 하나, 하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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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태시부터, 태시부터.
아, 씨발.
정문 하나.
간 없나?
일점 없다, 일점 없어. 나 관 없어. 노질이야, 노질이야.
그러니까 나머지, 나머지, 야, 나머지 다 가봐. 빨리 가봐. 야, 정면에 하나 있다.
정문 하나.
야, 정면에 초폭 좀, 초폭 좀. 텐트야. 그냥 깔아, 깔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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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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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렛츠고 김성준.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초폭을 잘못 밟았어. 이거 외길로 하면 가줘야 돼. 주영이야, 안 돼. 아, 내가 태식 가- 간이를 못하겠다. 아, 까비.
야비.
가운데 섬광 한 번만. 아, 씨발, 도경이 맞았다. 미안.
아니, 괜찮아. 안, 별로 안 맞았어. 간이 하나.
다리미 하나. 다리미 라이트 라이트.
간이 녹였어, 간이 녹였어. 야, 도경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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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스팅 하나, 스팅 하나.
야, 간이 없다, 얘들아. 간이 없다. 이거 스팅 둘이야, 스팅 둘이야. 최대한 막자, 최대한 막자. 라이트 계속 봐. 텐트야, 라이트만 봐. 라이트만 봐.
아, 보고 있어.
차징 계속 써도 돼, 써도 돼. 야, 가운데, 야, 제, 야, 태시, 태시 뚫리면 저야 말해줘. 야, 도경아, 니가 초록색 스팅만 쏴. 니가 초록색 스팅만 쏴, 도경아.
예. 아니, 지금 다 안, 제 시야에서 안 보여요.
야, 빼, 빼, 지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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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열지 마, 열지 마. 그냥 열지 마. 얘들아, 라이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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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뒤에, 라이트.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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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야, 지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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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이트.
어.
야, 이제 좀 빼자. 라인 빼자. 좀 빼자, 빼자. 빼도 돼, 빼도 돼.
저 앵동 장경.
나 이거 지아 도와주러 갈게.
예. 제가 라이트 쓸게요.
오케이. 지아야, 차징 채워봐.
다리 밑에 스팅 하나.
오케이, 정면에. 오케이. 어, 거의 몇 마리? 세 마리?
여기 세 마리요.
야, 야, 차징 돌았다. 야, 지아랑 바꿔, 얘들아. 이제 포지션.
나 이제 알 없어 알 없어 나 알 없어 알 없어.
지아 앞에 가.
이게 다 버려 그냥.
나이스.
스폰 벽장 스폰 둘.
야, 야, 저, 야, 벽장에 많이 붙어있다. 반역 조심.
확인.
홀링. 야, 스팅 두 마리다, 얘네. 스팅 두 마리야.
확인.
반역에 하나 붙었어, 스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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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경찰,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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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밀 밀었어요.
옆수구 비었어, 옆수구 비었어, 옆수구 비었어.
빠졌 빠졌어요. 저 나 빠졌음. 이제 옆으로 계속 있을게요 그냥. 자니 앞에 가나?
아, 까비. 여기 다섯, 여기 다섯.
앞에 갈게요. 그 옆에 바위에서 막 학살을 왜 쏘냐 나.
야, 나 죽어, 이제. 나 시, 시한부야.
그아랑 저 들수 없음 둘 다.
야, 주영아, 나, 나 이제 곧 죽어. 나 갑수구 둘이야, 갑수구 둘이야. 갑수구 둘.
앞에 스탬퍼. 집 앞에 바로 집 앞에.
야, 여기 셋, 여기 셋, 여기 셋. 여기 셋이야. 야, 여기 셋이야.
뒤 보는 중.
갑수구 셋, 갑수구 셋, 갑수구 셋. 주영아, 갑수구 셋.
빠져요 그거 자니? 내가 옆에 보고 있을게. 내가 터널 안쪽에서 봐줄
지렸다잉.
좋았어, 텐트?
아, 지려버렸는데?
맞지? 형이야.
<laughs> 아, 어.
나머지는 조용, 나 조용 앞들 템퍼 있어, 앞들 템퍼. 나이스. 에? 주영아, 뭐야?
하니까.
사격 둘, 갑판 셋.
확인. 아, 뭐 다음 때 찾아.
나 지금 관 안 되는데?
괜찮아. 하나 컷.
나이스.
사격장, 야, 사격장, 사격장 떨어진다, 이제 얘들아. 사격장 떨어진다. 떨어졌어.
어디로 와요?
질주 빠졌어, 질주 빠졌어. 야, 갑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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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야, 갑판 쪽. 아, 야, 필드, 필드, 필드.
확인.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셋.
야, 질주 빠졌다, 야, 질주 빠졌다. 팔라딘 질주 빠졌어.
아.
까비. 야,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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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야, 컷, 컷, 컷,
확인, 나이스.
나이스.
컷.
한 마리 더. 안 난다.
하나 더, 하나 더, 노질, 노질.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갑판.
라스트.
아, 씨발.
안 떨어졌다.
조용히 막았다. 야, 그냥, 그냥, 아니, 그냥 걸어 올라가, 이거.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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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뭐야, 벤시 왜 이렇게 잘해?
벤시 개고수인데?
<laughs> 스폰. 격장 스폰.
야, 올라가 봐, 진짜 쏴줄게.
쏠게, 쏠게.
<laughs> 아니, 씨발, 나 왜, 너 왜 떨어지냐?
아니.
야, 스팅, 스팅 한 마리, 엥? 뭐야?
아이, 미안. <clears throat>
나이스. 진짜 좋다잉. 뭐야, 제가 갑자기 진짜 큐저로 돌아왔나?
아씨, 스팅 못 봤다.
야, 야, 근데 라이트, 야, 펄링, 펄링.
폴링, 폴링, 폴링.
스팅 두 마리다.
아, 이거 잘 막았는데. 백 뭐야? 지한이 백 뭐야? 속수 있음?
야, 나 지하 잡으러 갔다, 이거.
예, 일, 이 층 거기 창문에서 확인하는 중. 세 명. 소좀 간이 이제 올 거임?
펄링 오겠다, 조영아, 조심.
폴링. 실패.
라이트 안 쏠게. 너가 쏴.
밑에 강 깔렸음. 발딱 올라온다, 스팅. 소좀.
아, 야, 뭐야. 아, 미안. 아, 나 중폭 맞았어. 아, 진짜 뭐야. 라이트 정면에서 온 거지, 얘들아. 라이트 정면에서 온 건가?
옆, 옆으로 뭐 두,
템파 멀어.
앞들 없음, 앞들 없음.
앞반 셋에 사격 둘.
템파 왔다영.
나 사격장 심리전 할게.
폴링 실패.
하드다, 이거. 하드다.
격장 먼저?
벽장 일단 어그로 끄는 중이야. 계속, 야, 사격장 계속 쏴준다. 이거 갑판 폴링 해봐, 그냥. 지화야.
세.
야, 슬래저다, 슬래저다. 나이스.
펄링했어?
콜랭 안 하는데?
안 됐네.
나 올라왔어 올랐어.
아, 올라갔다, 한번 올라갔다.
질주 뺐다 질주 뺐다.
어, 펄 준비. 야, 갑판 깝쳤어, 폴트야.
일 층 일 층.
앞으로 가겠다, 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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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옆, 아니, 아니, 갑판, 갑판, 갑수고, 갑수고.
갑수고 떨어졌음.
계속 갑수고, 계속 갑수고. 한 명만 도와줘, 한 명만 도와줘.
간이 갈게 간이 갈게.
여기, 여기, 상자, 상자.
안다 안다 안다. 나이스.
알았어. 할만해. 끌면 할만해. 끌면. 아, 까비.
실패 까비.
천천히.
아, 씨, 아 죄송. 밀렸어 내가. 하면 갑수고 떨어졌다.
하나 떨어졌다.
빌드 빠졌고 살라딘. 떨어 살라딘 떨어졌다 일 층.
아, 이거 못 이겼다, 이거. 까비.
<laughs>
어, 스폰 있다, 주변.
그 머리 머리 좀.
아니 오면 말 좀 세트야. 벤시 펄링, 펄링 이 층.
아이 끌렸다.
끌렸다.
더 맞았음. 나 일 층 감. 이거 간역 못 봐줘? 말했어?
일 층, 나 일 층 잡으러 왔다. 다 일 층 잡으러 왔다.
확인.
주영아, 너는 그냥 중점만 봐.
나, 나한테 뺀다. 그 다시 간다. 글로 간다. 다들.
야, 날려, 주영아, 날려도 돼. 괜찮아. 아, 씨발, 나 끌렸다.
초수 빠졌어. 초수 빠졌음. 이거 이진 이진 스틱 초수 빠졌고. 핸트니 뒤 조심.
나 질수 없다. 나이스, 고.
이렇게 없고. 촉수 없음. 촉수 없음. 나이스. 스컬라인 뭐야? 여기에 소좀 안 보임. 벤시랑 소, 아, 다, 벤시 안 보이고 다섯 같은데? 벤시 있으면? 다시 다섯이다. 가판. 다운.
주영아, 나한테 넷.
어. 나이스.
주영아, 나한테 넷.
텐트한테 텐트한테 핑 있었어. 엎드려.
아, 주영아, 미안해. 야, 근데 갑판에 넷이었어. 대탱하면 돼, 대탱하면 돼.
주영 주영이 아니야 라스트 상거.
대탱하면 돼, 텐트야. 오케이. 그, 이제, 이제, 이제 갈 거야.
없음. 촉수 없어.
계속 돼. 그냥 박스에 있어. 박스, 아니, 아니, 아니. 넘어간 거 없어. 넘어간 거 없어. 아직 없어. 엠공 들어, 엠공 들어. 엠공 들어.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오.
나 이걸 삼 삼둘.
갑판 셋에 사격 둘.
어 삼둘.
사격 둘. 나 주영이 올 때까지.
아씨 강간 당한다.
아, 올라왔어. 가, 아, 사격, 아, 까비. 사격장 올라왔어. 사격장 올라왔어. 사격장 올라왔어.
아, 까비. 조야, 모른다. 얘네 모른다.
와, 모른다, 모른다.
나이스, 모른다, 모른다.
나이스.
나이스.
개고수인데?
갑판 셋. 갑판 셋.
루사엘 소장폭으로 뚫으면 십만 원 준다.
이냐.
아니, 소장폭으로 뚫으면. 아, 그거 말고, 거기 말고. 알잖아, 그 짝지에서 난. 그걸로 뚫으면
야, 야, 폴, 야, 질주 빠졌는데?
폴링, 나이스 폴링.
아, 일단 이 층부터, 이 층부터. 야, 질주 빠졌다, 근데 이제. 팔라, 팔라, 팔라 질주 빠졌다.
감.
우리 뭐야, 뭐야.
야, 팔라 질주 빠졌어. 맞지?
확인.
간이 같이 가보자, 정타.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와이프인데?
알았어, 이 층.
그래, 누나씨 와이프 존나 잘하네.
야, 내가 오케이, 내가.
짝지 스폰. 둘 스폰, 짝지. 스탬퍼랑, 스탬퍼랑 한, 한 마리 부름.
야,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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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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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밀었어.
야, 벤치 폴링, 폴링, 벤치 폴링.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간이 막았어, 폴링.
짝지의 스팅, 짝지의 스팅. 이거 앞, 앞들의, 앞들의 스팅이랑 벤시.
저야, 가만히 있어봐.
소조까지. 이제 간다.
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사격장에 날라갈 줄 몰랐네, 이거. 폴링 온다. 큰 지붕 폴링, 큰 지붕 폴링. 뺐고. 간이 막았고.
소좀, 실패.
벤치 막았어. 야, 스팅 왼쪽인데 내가 막을게. 예. 폴링.
폴링. 풀렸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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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폴링 오겠다.
장전, 오케이. 밑에 반.
템퍼.
폴링.
아, 씨발. 와, 얘 치.
어, 협당 존나 잘 끌었네. 이거 살면 이십만 원 줄게, 루나타. 어?
세살아, 씨발.
어, 잠깐만. 어.
아, 이거 안 풀려났네.
맞다. 살면 이십만 원 줄게. 아, 아시.
아비.
어디야?
이, 이제, 한- 이제 한명 가판 간다.
야, 간 찍었나 본데? 아닌가?
이거 삼 하나인데?
아, 사만하다. 이거 하나 숨어있다. 조용아.
이 뭐야, 팔라딘 안 보인다. 아, 팔라딘 있구나. 사 하나네, 사 하나네.
사하나래, 사하나래.
네 명이 간대. 폴링? 에이, 간 지켰어, 큰 지붕.
야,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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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관.
나이스.
아, 타르한테 너무 어그로 걸린다, 이거. 야, 갑판, 갑판, 그냥 우리, 우리 사격 무시하고 그냥 갑판 너네 뚫어봐, 그냥. 이거 갑판에서 계속 우리 견제하거든.
폴링? 한 명 더 폴링, 볼키도 폴링.
나 올랐어, 나 살짝 올랐어, 살짝 올랐어, 살짝 올랐어. 떨어진다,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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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
갑수고 쪽, 갑수고 쪽. 질주, 질주, 질주.
아이.
나이스.
나이스.
야, 라이스, 라이스, 갑판 셋. 나 이거 중차 타볼게. 어그로 좀.
폴링 폴링 성공.
아, 성, 성공했다, 얘. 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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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링부터, 펄링부터.
그 이거 이거 이 층에 있는 거 협당이 그거 없음.
갑판 둘, 갑판 둘.
진짜 없음.
어, 질주 없대, 질주 없대.
여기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아닌가?
한 달래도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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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끌.
팔라딘 파, 팔라딘 불도 빠지고 뭐야 있네?
야, 나이스, 나이스. 앞들, 라스트 앞들.
게임 끝났네. 지지.
야, 터널 먹었어, 터널 먹었어, 터널 먹었어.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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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사, 야, 정사 개빨리 타가지고 협당이 터널 막았어.
아니 근데 이거 협당에도 미친놈이야.
아니, 봐야 돼, 이거 진짜 봐야 돼. 아니, 나 이거 봐야 돼.